시간 삼 분.
서영교 국회의원입니다. 저희들이 법원에 왔습니다. 법원에서 사월 이십사일 파기환송 표결이 있었습니다.
자, 제자리로 돌아가세요. 진행 방해입니다. 제자리로 돌아가십시오. 경고합니다, 위원님 여러분.
국민의힘 좀 조용히 해주세요.
제자리로 돌아가세요. 토론하세요.
국민의힘 들어가세요.
앉아서 토론해 주세요. 앉아서 토론하게. 네, 토론.
모든 분들 사진 찍어주세요.
토론.
회의 진행을 방해하면 국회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토론하세요. 토론하십시오.
회의 진행을 방해하면 국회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회의 진행을 방해하면 국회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국민의힘은 국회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국회 선진화법 위반하지 마시고 자기가 토론하고 싶을 시간에 토론을 하세요. 송석준 의원 품위를 지켜주세요. 질의 좀 합시다. 안건 토론 좀 합시다. 대한민국 국회가 국정감사를 하는 날입니다. 법원에 왔습니다. 대법원에 왔습니다. 법원이 올바로 서야 대한민국의 사법부가 최후의 보루로 모두 법원을 지켜보고 법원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단 한 번 국정감사가 있을 때 법원이 문제가 있으면 그걸 지적하는 겁니다. 오늘 서류를, 자료를 요구하는 거 아닙니까? 보세요. 대법원 전원합의체 서류 제출을 요구하는 겁니다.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사법 쿠데타 의혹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키고 난 다음에 윤석열을 구속 취소시켰던 법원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벌써 이 재판 일 심, 삼 심 파기환송 됐어요. 그런 상황에서 무슨 재판에 개입합니까? 여보세요? 이게 끝났는데 무슨 재판에 개입해요? 지금 재판은 중지되어 있어요. 정신 똑바로 차려요. 자, 중요한 건 이 과정에서 전원합의체에서 과연 칠만 페이지에 달하는 내용을 제대로 읽었는지, 전산 기록으로 되어 있는 것을 제대로 보았는지 그 자료를 요구하는 거 아닙니까? 그거 요구하는데 전산 기록, 로그인 기록 요구하고 자료를 제대로 보았는지 요구하는데, 이보세요. 그것도 요구하지 않으려면 뭐하러 법사위원회에 있는 겁니까? 윤석열과 김건희를 아직도 보호하려고, 그리고 재판 전원합의체가 사법 쿠데타한 것을 옹호하려고, 그러려고 법사위 왔습니까? 자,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위원장님, 대법원의 전원합의체 자료를 요구해 줄 것을 요구드리며 이를 방해하는 국민의힘이 회의 진행을 방해하면 경고 주시고, 그리고 선진화법 위반으로 조치 취해 주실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또 토론하실 위원님 손을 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토론 기회 드릴게요. 자, 먼저 손 드신 위원님 순으로 하겠습니다.
아니, 그렇게 난장판을 벌이고 있는데 그러니까 난장판을 벌이지 말고 토론의 기회를 달라고 해야지.
네, 자, 곽규택 위원님 토론해 주십시오. 삼 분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나경원 의원?
예, 지금 또 느닷없이 서류 제출 요구 목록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볼펜으로 막 두 줄씩 그어가면서 여기에 어떠한 도장도 없고 이런 형식도 제대로 갖추지 않은 서류로 국회에서 대법원 판결에 관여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지금 이 서류 제출 요구 목록을 보면은요, 이천이 도 사육구칠 전원합의체 판결, 말은 지금 못하고 있는데 아마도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유죄 취지 파기환송 전원합의체 사건인 것 같습니다. 그 사건 관련해 가지고 서류 제출 요구한 목록을 보면 담당 재판연구관의 검토 보고서 작성 및 제출 일시 제출 경로, 보고서 제목 분량, 보고서 작성 검토 시 사용한 내부 업무 시스템 로그 기록, 이런 것을 비롯해 가지고 이 판결문 작성에 관여했던 대법관들의 로그 기록, 이런 것까지 다 지금 제출하라. 이것은 명백하게 진행 중인 재판에 대해서 관여하겠다는 취지죠. 지금 이재명 대통령의 유죄 취지 파기환송 이후의 사건은 재판 중지가 돼 있는 엄연히 진행 중인 사건입니다. 진행 중인 재판이죠. 그 재판에 관여할 목적으로 지금 국정감사장에서 서류를 내라, 이렇게 일방적으로 지금 만들어 온 것 아닙니까? 이 서류 제출 요구 목록이. 그러면 이것은 이 재판에 관여한 대법관들, 그리고 대법원의 재판연구관들의 어떤 의사결정에 관여해가지고 이런 대법원의 판결이 나왔는지를 확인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가장 핵심적으로 대법원 재판에 그리고 지금 진행 중인 사건에 관여할 목적으로 국회에서 국정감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명백하게 우리 국회의 국정감사 범위를 벗어난 위법적인 서류 제출 요구 목록인 겁니다. 이걸 가지고 이렇게 일방적으로 만들어가지고 표결해가지고 어, 삼권 분립을 위반하겠다? 이것은 이재명 대통령 구하기를 아무리 그렇게 열심히 하려고 해도 도를 지나친 거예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 유죄 취지 파기환송된 것, 그것이 뭐 돌이킬 수 없는 것이다, 이렇게 또 주장을 하시는데 민주당 의원들께서 엄연히 진행 중인 사건입니다.
만약에 이 사건이 언제든지 재개돼 가지고 진행된다면 그때는 지금 이 사건에 대해 가지고 이런 서류 제출 요구 못할 거 아닙니까? 다른 게 없어요. 국회에서 이런 식으로 삼권 분립의 기본을 허무는 이런 서면 동의에는 찬성할 수가 없습니다. 철회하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또 토론하실 위원님 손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장경태 위원님.
네, 저희가 사실 국회 법사위가 대법원에 대한 감사 또 해당 상임위로서의 질의 권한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당한 질의 요구에도 불구하고 법원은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또 핑계를 들어서 저희 정당한 이 국회 상임위 활동을 현재 방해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국정감사 국정조사법이 정하는 이 상임위 의결로 저희가 국정감사 실시 계획까지 의결하고 이 대법원의 심지어 현장 시찰 과정에서 저희가 이 자료 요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불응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더욱더 명확하고 구체적이고 어, 이 구체적으로 명시하기 위해서 서류 제출 요구를 이 전원합의체 재판과 이 연구관 검토 기록에 대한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재판의 개입이라고 하시는데 이 개입, 아니 이미 끝난 판결을 어떻게 개입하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법원의 입장과 법원행정처장의 입장이 아니 뭐 이틀이든 칠 일이든 다 사건 기록 보고 다 검토해서 제대로 판결했다는 겁니다. 전원합의체 판결을 이 먼저 하게 되어 있어서 하게 돼 있어서 그러면 그 기록을 어떻게 보셨는지, 서면으로 보셨는지 아니면 전산 기록을 보셨는지, 로그 기록을 봤던지, 아니면 서면으로 받으셨으면 사건 기록 대출을 받으셨는지에 대한 일체 요구를 한 거고요. 심지어 제가 의혹을 제기했던 재판연구관, 소위 조희대 별동대 열 명에 대해서도 과연 이 사건에 어떤 재판연구관이 배정되어서 연구를 했는지, 그리고 연구관들은 그러면 사건이 이첩된 삼월 이십팔일부터 제대로 검토를 했는지조차도 사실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많은 국민들께서 공정한 재판을, 독립적인 법원의 재판을 받을 권리를 제대로 침해받았는지에 대한 여부를 저희 법사위가 확인코자 하기 때문에 이 국회의 정당한 입법부의 권한을 행사하는 또 국정감사가 요하는 요건을 모두 다 충족했기 때문에 서면 동의에 대해서 저는 이 사건 기록 대출 및 로그 기록에 대한 일체에 대해서 당연히 확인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서면 동의서가 무조건 필요하다. 만약 국정감사에서 이 대법원 판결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잃는다면 사법부의 독립 또한 공정한 재판 또한 이 헌법 정신이 훼손되는, 헌법 질서가 훼손되는 또 다른 사법 내란의 일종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일반 증인 및 참고인의 출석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위원회는 오늘 국정감사에 증인 십칠 인과 참고인 구 인에 대한 출석을 요구했으나 현재 증인 이 인과 참고인 이 인이 출석하였습니다.
불출석 증인 중 십일 인은 불출석 사유서 또는 의견서를 제출하였습니다. 불출석 증인 등에 대하여는 추후 그 사유의 정당성을 판단하여 고발 등의 법적 조치를 취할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국정감사에 출석하신 일반 증인 및 참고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개받으신 증인 및 참고인께서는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인사하신 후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증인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조경식 증인입니다. 참고인, 다음은 참고인을 소개하겠습니다. 강지호 기자입니다. 김경호 변호사입니다. 다음은 증인 선서를 받을 순서입니다만 오늘 출석한 조경식 증인, 참고인 강지호 기자, 김경호 변호사께 신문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만약 안 계시다면, 어, 해당되는 분에 대해서는 먼저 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증인 그러면, 어, 아, 다, 네네. 이 조경식 증인에 대해서는 국민의힘 교섭단체에서 증인 신청을 하셨습니다. 아, 지금 그 국민의힘 의원님이 국민의힘 교섭단체 소속 위원님, 감사위원님들이 전원 이석한 관계로, 어, 만약 신문하실 위원님이 계시면 별도로 증인 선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네. 네, 그러면, 어, <clears throat> 우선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국정감사에 출석해 주셔서 위원회를 대표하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러면 조경식 증인께서는 이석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국민의힘에서 벌써 몇 번째 저분을 불러가지고 질문도 하지 않으면서 저렇게 고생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걸 꼭 낱낱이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자기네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증인으로 불러가지고 저렇게 고생을 시키는 나쁜 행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감 대상 기관에 대한 질의와 일반 증인 참고인에 대한 신문 순서입니다. 질의 시간은 질의와 답변을 합쳐 칠 분으로 하고 배부된 질의 순서에 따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위원님들께서는 질의 시간 칠 분을 활용하여 기관에 대한 질의와 참고인에 대한 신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성윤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전주을 출신 이성윤입니다. 아, 정말 고생이 많습니다. 저는 우리나라 국민 정서상 이 대법, 자기 집에 온 손님은 그 집안의 가장이 손님을 맞이하고 그 집안의 사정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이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법사위원들이 대법원의 현장에 와서 국감을 하는데 조희대 대법원장이 자리를, 자, 자리에 출석하지 않은 것 정말 유감입니다. 국민 정서적으로 보나 또는 지난번 월요일 날 법, 국회 출석해서 정말 뭔가 오해를 받는다는 인상을 받는 것이 안타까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이건 홈그라운드 아닙니까? 여기 나오셔서 정말 국민들을 상대로 속 시원하게 그동안에 가진 의문점을 충분히 풀어줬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몇 층에 계신지는 모르시지만 지금이라도 꼭 내려오셔서 국민들의 답변에 속 시원하게 답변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 위반 사건 파기환송심은 정말 법은, 법은, 법은 법대로 안 지키고, 안 지키고 규정은 규정대로 안 지키고 정말 외래와 예외를 계속 연속적으로 범한 정말 말도 안 되는 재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대법원은 전원 합의체 처리가 원칙이라고 하면서 해마다 이만 명을 처리하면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모두 소부해서 처리합니다. 영 점 영일 퍼센트만 전합으로 처리했습니다. 작년에는 두, 두 번만 전합이 열렸을 뿐입니다. 이런 원칙과 외회가 뒤바뀐, 뒤바뀐 걸 가지고.